안녕하세요, 이근형입니다. 자, 유니폼 리뷰 두 번째 시간은 바로 이 2014-15 시즌 유벤투스 골키퍼 챔스 반팔 저지입니다. 마킹은 잔 루이지 부폰입니다. 자, 이 저지는 제가 사실 2015년 여름쯤에 그 영국의 서프사이드 스포츠라는 사이트에서 이 저지를 샀습니다. 당시 이제 저지에 마킹이 없었죠. 뭐 패치든 뭐 이런 것들 그냥 없이 그냥 no marking으로 주문을 한 다음에 그걸 이제 원투패스라는 곳 아시죠? 부천에 있는 그 우리나라의 유명 유니폼 업체 원투패스에서 이제 그 사장님께서 이제 스쿠데토, 챔스 패치, 리스펙트 패치를 이렇게 붙여주셨어요. 그리고 그 원투패스 사장님께서 이제 따로 이 잔루이지 부폰 마킹을 오피셜을 이제 구하셔서 이렇게 부폰으로 예쁘게 잘 마킹을 해주셨습니다. 사실 이게 지금 이 유니폼의 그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더 이게 10년 됐고 제가 좀 입은 지 오래돼서 마킹이 다 지금 바랬어요. 지금 완전히 지금 다 막 지워지고 지금 막 여기 주변에 무슨 막 묻어있고 이거 좀 그쵸? 예, 좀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죠? 그래도 뭐 저는 마음에 듭니다. 왜냐면 이제 이 저지는 유벤투스의 당시 14-15 시즌 챔스 4강 진출의 그런 상징이잖아요. 이게 그 14-15 시즌 챔스 4강 레알 마드리드와 유벤투스 경기에서 이제 그 유베가 이제 레알을 꺾고 이제 결승에 올랐을 때 그 부폰이 이제 이 저지를 입고 이렇게 막 야 화이팅하는 그 모습이 그 아주 사진으로 잘 지금도 이렇게 남아있는데, 그런 어떤 유베의 그런 결선 진출, 파란 그런 혁명을 상징하는 저지이기 때문에 뭐 아무리 저렇게 마킹이 고장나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네. 그래서 그 블랙 색상에 좋아요. 아주 이게 저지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팔 부분에 이 핑크색 이 화살표 라인이 당시 이제 14-16 시즌 나이키 골키퍼 그 디자인 라인입니다. 이게 사실 우리나라 대표팀도 나이키인데 당시 14-16 시즌에 이렇게 골키퍼 저지에는 이렇게 형광색의 화살표가 그려졌습니다. 네, 딱 그 14-16 시즌 골키퍼 나이키 유니폼 템플릿 그대로입니다.
네, 아주 참 이게 이 저지는 뭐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고장이 났어도 저는 굉장히 즐겨 입는 저지고요. 굉장히 아끼는 그런 저지입니다. 유벤투스 당시 그 마시밀리아노 알레그리 감독의 유벤투스 첫 시즌 굉장히 그 리그 우승과 챔스 준우승 좋은 성적을 거뒀죠. 그 당시를 일단 떠올리며, 네, 또 그런 부폰의 어떤 그 당시 이렇게 파이팅하던 그런 모습 참 그립습니다. 네, 그런 데서 봤을 때, 네, 오늘의 두 번째 유니폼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